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나눠드렸던 그 쪽지 시험 답을 안 맞춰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시간에 저번 째 거하고 오늘 나눠드린 거하고 같이 정답을 맞춰드리겠습니다. 일단 책은 팔십일 쪽이고요. 지금 우리 감염병에 대해서 계속 하고 있는 건 아실 거야. 자, 팔십일 쪽에 보시면 Leavell Clark이 있어요. 별표 있는 대로 주셔야 돼. 엄청 시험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Leavell Clark은 질병의 자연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질병의 자연사라는 건 뭐냐면 내가 병에 걸렸을 때, 어, 병원에 가서 치료 안 받고 그냥 내버려둬. 그러면 이런 이런 과정을 거친다라고 보시면 돼. 이걸 우린 질병의 자연사라고 하는 거고요. 크게 다섯 단계입니다. 표로 들어가실 거예요. 자, 하나는 비병원성기, 비병원성기. 그 다음에 초기 병원성기. 자, 그 다음에 불현성기, 그 다음에 현성기, 그 다음에 재활기. 그래서 크게 다섯 단계를 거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비병원성기는, 자, 비, 비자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체가 내 몸에 들어오긴 들어왔어. 근데 아직까지 얘가 힘이 좀 약해요. 그죠? 내 몸이 좀 강한 거죠. 그래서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 요거 우리 지난 시간에 봤죠? 지렛대 모형. 그래서 환경이고 병원체고 숙주가 균형을 이룬 상태를 비병원성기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반면에 얘가 이제 그대로 있다가 점점 힘을 얻게 돼요. 병원체가. 이게 이제 초기 병원성기. 그래서 병원체가 슬슬 활동을 시작합니다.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게 아직까지 나한테 영향을 주진 않아요. 걔가 혼자 활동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요거를 우리 초기 병원성기. 자, 불현성기는 얘가 활동을 하고 드디어 내 몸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 몸이 변화되는데 아직 겉으로 증상이 나타나진 않아요. 겉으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데 내 몸에 있는 조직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검사실에 가서 조기 검사를, 그러니까 검사를 받으면 금세 나타나요. 그러니까 피 검사를 하면 뭐 알비씨가 좀 올라간다든가 이런 증상이 나타날 겁니다. 이걸 이제 불현성기. 근데 아직까지 겉으로 증상은 나타나지 않은 상태. 자, 그러면 드디어 증상이 나타난 건 이거 현성기죠. 그래서 내가 콧물도 나고 기침도 나고 열도 나고 이럴 때를 현성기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재활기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강 설명드렸고, 그러면 이 비병원성기 때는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때는 적극적 예방을 하셔야 돼. 적극적 예방. 그럼 적극적 예방이라는 게 뭔데요? 몸을 건강하게 하는 거죠. 운동을 하러 다니고 좀 몸에 좋은 음식 먹으러 다니고, 예, 이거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초기 병원성기는요. 초기 병원성기는 소극적 예방을 해야 돼. 자, 소극적 예방인 대표적인 게 손 닦기죠. 손 닦고 외출에 가, 외출하고 오면 그때는 손 닦고, 그다음에 먼지가 되게 많아, 병원체가 많아, 마스크 쓰고 다니고, 이런 것들을 소극적 예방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는 때로는 예방접종 맞는 것도 괜찮아요. 요게 예, 소극적 예방.
그럼 불현성기 때는요. 불현성기 때는 검사실에 가서 빨리 가서 검사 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조기 검진, 그래서 조기 발견하고 조기 치료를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불현성기 때는 그 나름대로 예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현성기 때는요. 현성기 때는 내가 몸이 아프잖아요. 그럼 병원에 가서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를 해야 돼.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재활은 재활이죠. 그죠? 근데 이게 시험 문제 나오다 나오다 못해 정말 장난친 거 아시죠? 어떻게 장난쳤냐면 이렇게 장난쳤어요. 조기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 이렇게 조기자를 요거다가 슬쩍 붙인 거예요. 다음 주 옳지 못한 거 뭐냐? 그럼 요게 틀린 거죠. 그래서 조기 검진이지 조기 악화 방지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냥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 앞에 두 개를 묶어서 우리는 이걸 일 차 예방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묶어서 이 차 예방이라고 하는 거고요. 마지막을 삼 차 예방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중요, 중요하니까 외우시면 돼. 자, 그러면 우리 책을 좀 볼게요. 박스 안으로 들어가시면 비병원성기, 이제 파란색 글씨입니다. 초기 병원성기, 불현성, 현성, 재활기 얘기를 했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거기 예비적 조치, 거기 보시면 거기에 마지막 글에 보시면 적극적 예방활동이라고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소극적 예방활동 보이실 거고, 조기 발견, 조기 치료 보이실 거고, 요게 이제 시험 문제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도 역시 시험, 시험 문제 나왔었고, 그 다음에 재활, 그리고 앞에 두 개 일 차 예방, 이거 시험 문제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두 세 번째, 네 번째 묶어서 이 차 예방, 당연히 시험 문제 나왔고요. 그래서 요쪽 부분은 시험 문제가 네 번인가 좀 나왔을 겁니다. 이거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급성감염병 각 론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백 퍼센트 맞출 생각은 하시면 좀 곤란해요. 왜냐면 구석에 처박힌 문제들이 좀 나와 있어서. 그래서 저는, 저는 이게 문제, 기출문제 나왔던 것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거기 이제 크게 소화기계하고 호흡기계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는데, 소화기계 중에서도 장티푸스, 요거를 시험 문제 좀 나옵니다. 이거 좀 신경 쓰시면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욕 중에 이런 욕을 들어보셨나 모르겠어. 염병하라 죽을 X야 이런 얘기 예, 처음 들어보셨나? 염병이라는 병이 있는데 그게 장티푸스라고 보시면 돼. 이 염병에 걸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열이 납니다. 열이 나면서 열이 너무 많이 나니까 머리카락이 빠져요.